에이치엘 초원 all complete. 아이, 바다가 정말 예뻐. 잠깐 헤엄치다 가자. 요런데, 요런데 뭔가 열릴 것 같아. 그럼 그렇지. 트레저 로드. R키 누르면 빠르게 이동된다고요? 아우, 그렇구나. 슝슝샹샹. 진짜 빠르다. 헤엄쳐라! 널찍널찍 비치. 메론. 소드의 그 막타가 데미지가 엄청나네. 코코넛. 아이, 뭐야. 코코넛 치니까 딱딱너츠 부수기라고 뭐 하나 또 됐어. 소드는 슬라이딩에 점프 공격까지 연계가 된다고? 아, 그렇구만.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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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요게 있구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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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요거, 요거, 저 왠지 이거 뱉고. 아야, 코코넛 날아가면 안 돼. 오, 나이스. 요 악어 왠지 뭔가 있을 것 같아. 악어. 악어 때릴 수 없나? 아, 저기 가차가 있구나. 얘 피해서 먹으라고? 요거 이렇게 싸서, 부메랑 싸서 먹으라. 약간 요런 느낌이었구만. 아, 칼이 사라져버렸다. 아, 링크가 돼버렸구나. 어, 파이어는 또 왜 줘? 차크람하고 파이어하고. 차크람이 낫지 않을까? 파이어보다는. 불 스테이지인데. 아, 보니타스.
아, 오또이. 아, 한 번 먹은 능력들은 안 사라지는데 생각해보니까 나 아까 전에 거기서 잠자는 애, 걔 능력도 먹을 걸 그랬나 보다. 여기 불, 불가사리가 있는데 한 대 치라는 건가? 아니었어. <clears throat> 일까 아닐까? 아니었어. 근데 근접 무기들이 참 뭐랄까 이 수중 스테이지에서의 갖는 어? 어드밴티지가 컸었는데 말이죠. 왜냐면 수, 수, 뭐야, 수영을 했었으니까. 나무망치로 마구마구 띵띵. 아, 요렇게 와이들디, 와들디, 웨이들디. 아유, 근데 나 왜 이렇게 웨이들디가 입에 안 붙지? 맨날 와들디 와들디 그러다가 어, 웨이들디 하려니까 갑자기 뭐 Y가 되고 난리가 났어. 왜 댕댕이? 모래 부셔. 아, 샌드 애니멀 오브제 부수기. 어? 얘 또 망치를 주는구나. 코코넛 하나는 또 어디 있을까나? 어, 안 돼. 나의 순발력을 할까? 뭔가, 뭔가 반짝반짝 거려, 여기. 얘가 악질이야, 얘가. 깔아드리려고 하면은 얘가, 어? 갑자기 뿅 하고 바뀌어가지고 공격하러 오는 악질 녀석들. 여기 일로 들어가도 되겠지?
아, 또 망치네요. 망치. 망망치. 하! 아, 보출. 아이, 뭐야, 이거 그거였어? 타임어택이었어? 아, 웨이들디. 촤. 난 근데 닌텐도 게임들, 한국 뭐야, 닌텐도 게임들이 뭐랄까, 항상 어? 좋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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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껴지는 부분, 컨셉과 테마. 아니, 닌텐도 게임들은 뭐야, 이런 바다 스테이지가 되게 진짜 시원하게 잘 만드는 것 같아, 항상 보면은. 어, 음악도 좋고 항상. 아이, 안녕 하커비. 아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 이거 뭐 없나? 나 못 챙긴 거, 챙긴 거 없나? 없어. 가자. 얘 왜? 얘 왜? 어, 수중호흡 왜 못하고 있어? 아이, 내가 그냥 죽여줄게. 제이씨, 제이씨피? 제이씨큐? 아이, 뭐야, 이건 또, 고, 고리 머금기? 점프. 아, 이게 뭔 일이야, 이게. 저거 딱 봐도 저기다가 바람개비를 이용하시오. 징그럽다고요? <laughs> 약간 좀 개구기 낀 노홍철 같은 그런 느낌. 아니, 저 배, 배, 배 타고 저거 뿅뿅뿅 다니라는 거지.
진행상이랑은 상관이 없는 길인가 저희가? 어디가 진행일까? 아, 끝이었구나 여기가. 아, 그러면 나 코코넛 하나 또 못 찾았는데? 난 희망을 버리지 말고 일단 배를 타라. 아이고! 와우, 생각보다 숨겨진 맵에 그게 크기가 훨씬 컸네요. 뭐야, 꼬다리로 얘네 때릴 수 있었어? 아이, 괜히 두려워했네 이거. 꼬다리 러시가 가능했잖아. 아이스를 주는 이유가 있을 거야. 아이, 박치기로 악어 죽일 수 있어요. 아이, 그러네요. 거기에 아이스가 있는 이유가 있을 텐데. 아, 코, 코코넛이다, 코코넛. 오, 나이스. 딱딱너츠 끝. 그러면은 이게 서브랑 메인 다 끝난겨? 아. 아이, 뭐야! 글자 간판 제자, 제자리로 되돌려놓기? 이게 뭔 일이야, 이게. 하. 짜자짜짜짜짜짜짜짜잔. 아, 글자 간판 되돌려놓기는 뭐냐고 도대체. 진짜 깨기 전까지는 알 수 없는 조건이었네요, 저거. 야, 이번에 코코넛 저거, 저거 한꺼번에 끝나가지고, 어, 금방 깼다 했다. 제자리에 돌려놓기? 제자리에 돌려놓기가 뭐야? 이렇게 뱉어놓고 가라는 소리야?
아, 먹은 상태로 그냥 서 있으면 된다고요? 아, 이거였어? 게이 콜. 아, 뭐야, 이거 보석주잖아. 아, 대박 사건. 어, 근데 귀엽긴 하다. <laughs> 아이, 근데 귀여우면 됐지 뭐. 바운시, 칠리, 짜잔 짠 짜자자잔잔잔. 지금 여기서 아홉 마리가 들어갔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일단 요거 두 개 깨고 가자. 트레저 로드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마을 한번 들리겠습니다. 왜? 시설이 추가가 됐을 거니까. 얘 폭발하는 애 아닌가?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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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이. 아, 사십오 초 안에는 못 들었다. 아, 흥망 어워드나 흥망 흥, 흥타스코어가 지금 현재까지 몇 점인가? 아직, 아직 판단 불가능. 하지만 귀여움 점수로는, 귀여움 점수는 지금 한 구십오 점이야. <laughs> 이번에 뭐야? 마구 날뛰어라? 얘네 그거 안 되는 애들이잖아. 얘네, 얘네 빨아들이면, 어, 얼굴, 얼굴색, 어, 안면몰수하는 애들이잖아, 얘네. 아, 무적사탕, 무적 캔디. 가자.
아이, 귀엽다. <laughs> 아이, 귀여워라. 어, 베스트 타임 삼십 초야. 야, 이거 목표 타임 맞추기 되게 빡세네. 목표 타임 다 맞추려면 이거 한 이 회차는 해야겠다. 두 번은 들어가야 돼. 소드 트레저. 칼의 시련. 마치 젤다 사당 같군요. 시련이라고 하니까. 근데 기본 데미지가 진짜 세다. 와, 진짜 세. 와, 데미지는 진짜 상상을 초월하는 데미지네. 짜자자자자자자자잔. 아, 레어 스톤 많습니다. 쓸 데가 없네. 일단 마을 한번, 마을 한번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와들디, 와들디. 왠지 설계도 생겼을 것 같은. 아니, 그렇겠죠? 안 생기면 안 돼. 어? Present 키워드로 아이템을 획득하자. 웨이들디 오십 명 힘을 합쳐가지고 웨이들디 딜 데리바리 서비스가 오픈되었다고 합니다. 와들디의 데리바리 서비스. 아, 커비하우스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커비하우, 뭐야, 커비 서비스하고 커비하우스하고 데리바리 서비스. 건물 두 개가 증축됐습니다. 커비하우스에서는 뭘 할 수 있...